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 인생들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요한복음 십육 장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두 가지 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성령 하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인도자가 되십니다. 성경은 인생들을 양의 비유해서 인생들의 체질과 성품을 그리고 있습니다. 양은 연약한 짐승이기에 목자의 보호가 없으면 사나운 짐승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양은 바로 자기 앞만 보이는 정도의 근시안이며 방향에 대한 감각이 거의 없어서 스스로 먹이를 찾을 수 없고 목자의 인도함이 없으면 갈 길을 잃어버리며 헤매일 수밖에 없는 실로 연약하기 그지없는 짐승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이 같은 사실을 여러 모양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명의 한 시편 기자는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다윗은 어린 시절 아버지의 양을 치면서 자신과 하나님의 복된 관계를 깨닫고 이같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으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베드로 사도도 동일한 깨달음을 얻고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요한복음 십육 장 삼 절에서 발견할 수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또 하나의 일은 우리에게 장래 일을 알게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요, 오늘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 줄을 모르는 참으로 무지한 인생들임을 하나님이 잘 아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줄 미리 알고 우리에게 장래일을 알게 하시는 분은 오직 성령 하나님 뿐이십니다. 특별히 신후사, 곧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몸을 떠나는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며 그것이 각 사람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분도 오직 성령 하나님 뿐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장래를 성경에 미리 기록하시고 기록하신 대로 이끌어가신 이스라엘을 지으신 전능자께서 모든 인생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장래 일을 내게 물으라. 우리 각인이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반드시 확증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장래에 결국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궁극적인 문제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주님처럼 될 것을 성령 하나님은 기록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몸은 다시는 죽지 않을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고 우리 영혼은 그리스도의 거룩한 형상을 온전히 입게 될 것입니다. 이 약속과 소망을 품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반드시 거룩한 삶을 추구하고 갈망함으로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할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성령의 감동하심과 가르치심을 받고 이렇게 자신의 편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오늘이라는 시간도 어제처럼 빠르게 지나갈 것입니다. 초놈을 아껴 말씀을 묵상하시고 기도에 힘쓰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아름답고 복된 장래를 소망의 눈으로 바라보며 지혜롭게 준비하는 자가 되십시오. 어느 날 홀연히 주님이 오시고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날 우리 안의 형상도 우리의 몸도 주님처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보증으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이 복스러운 소망을 품고 마치 오늘이 그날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영화롭게 되는 그날을 준비하며 소망 중에 깨어있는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